로드투어 대표 정순천입니다. 저는 오늘 파월 태권도 교관단의 활약과 태권도 역사에 관련해서 제가 30년 동안 수집하고 연구한 부분을 사실 이 부분은 10분이 아니라 10시간에도 부족하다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태권도 역사는 우리 윤상현 의원님께서 말씀하셨는데 태권도 역사에 관련해서는 제도권과 그 다음에 개인이 연구한 거하고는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발표를 준비하면서 과연 내가 발표를 해야 될 것인지 아니면은 태권도 역사의 주인공으로 앉아 계시는 우리 어르신들 앞에서 보고의 형식으로 해야 될지를 나름대로 고민을 해봤습니다. 어쨌든 발표가 될지 아니면은 보고의 형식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그동안 준비한 남과 북의 태권도 자료를 가지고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크게 세 가지로 한번 나눠봤습니다. 태권도 역사, 그 다음에 파월 태권도 교관단의 역할, 나머지는 태권도라는 명칭을 만든 최홍희 장군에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태권도 역사는 지금 여기 사진에 보면은 저 자료는 당시 저 자료는 당시 태권도 관련해서 태권도 탄생의 시기에 보도가 된 자료입니다. 태권도는 대한민국의 군대의 창설과 함께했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태권도는 군대가 창설되면서 태권도라는 명칭이 생기기 시작했고, 군대가 창설되면서 태권도의 시작점은 역사는 거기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 자료를 가지고 제가 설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953년도에 제주도 모슬포에서 이승만 대통령이 최홍희 장군을 유시해서 29사단을 창설하게 됩니다. 그 해가 1953년입니다. 지금 사진 속에 있는 저 자료가 1953년 제주도 모슬포에서 태권도를 창설한 보도자료입니다. 아래 자료는 보도자료에 있는 이승만 대통령과 그리고 최홍희 장군이 29사단 사단기를 받는 장면입니다. 참고로 29사단은 사단 마크는 최홍희 장군이 직접 도안을 했고, 저 그림은 최홍희 장군 사모님께서 그림을 그렸습니다. 저 29사단 마크에 우리는 큰 의미를 부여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저 한반도기에, 저 당시에 한반도기에 주먹으로 38선을 무너뜨린다는 그런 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29사단은 가운데 이크부대라고 하죠. 29사단의 가운데 taekwondo 증오 마크를 표시함으로 해서 태권도를 통해서 장기적으로 남북 평화 통일을 포함한 그런 의미가 있는 마크입니다. 안타깝게도 29사단은 1954년도에 다음 사진입니다. 1954년도에 강원도 양양을 거쳐서 미시령 고개를 지나서 강원도 용대리에 이 사단이 옮기게 됩니다. 제주도에서. 그래서 그게 그 해가 1954년도입니다. 제가 지금 보여지는 저 칼라 사진은 충통이라는 글자입니다. 저 당시에는 미시령이 고갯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당시에 우리 장병들이 미시령을 뚫고 길을 만들었는데 최홍희 장군께서 아시다시피 당대의 서예가시고 한학자이십니다. 그래서 미시령 고개의 중턱에 충통이라고 글자를 새겨놓고 저 길 이름을 충통로라고 했습니다. 사실은 미시령이 길 이름이 충통로로 해도 사학적으로 아무 문제가 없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부분은 강원도나 역사학 부분에서 재조명이 돼야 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 충통이라는 글자는 제가 직접 2010년도에 어렵게 찾아서 촬영한 사진입니다. 저 외에도 최홍희 장군은 강원도 hen산공원의 필성탑, 육군단의 진군탑 해서 여러 가지 강원도와 제주도의 서예를 통해서 여러 가지 글씨를 남겨놓았습니다. 또한 안타깝게도 1980년도에 최홍희 장군의 이름과 연도는 어떤 부분은 다 지워지고 없습니다. 현재도 강원도 관음바위와 hen산에 가면은 최홍희 장군의 글이 있습니다. 그 다음 밑에 있는 흑백 사진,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강원도 1954년도에 29사단이 옮겨지면서 용대리에 오도관이라는 부대 내에 도장을 차리게 됩니다. 오도관. 이따가 동영상에도 나오겠지만은 저 오도관은 국제 taekwondo 연맹의 모체가 됩니다. 그래서 오도관 창설할 때에 흑백 보도자료인데 자세히 보면은 당수도 연무대라고 되어 있습니다. 저 때만 해도 태권도란 무도명은 탄생하지 않았습니다. 저 때가 1954년입니다. 1954년 오도관 창설한 해이기도 합니다. 강원도 용대리.
예, 그 다음 강원도 영주에서 오동환을 창설한 최홍희 장군은 창설하게 되었을 때 taekwondo 시범이 아닌 당수도 시범을 보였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그 당수도 시범을 보인 남태희 당시 대위입니다. 남태희 원로님께서 지금은 돌아가셨는데 남태희 대위님이 한차교 장병과 같이 이승만 대통령 앞에서 격파 시범을 보이고 taekwondo 시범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그 장면에서 이승만 대통령께서 시범이 끝난 다음에 저게 택견이구만, 저것이 바로 우리나라 무예의 택견이구만이라고 한 말씀 하셨고, 즉석에서 남태희 그 당시 원로님께서 한차교 장병을 불러서 맞서기, 겨루기를 조금 더 시연했다고 증언을 했습니다.
가지고
그래서 그 밑에 흑백사진에 우리 taekwondo 역사에 큰 의미가 있습니다. 저기 자세히 보면은 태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택자는 한글로 되어 있고 권자는 주먹권자 한자로 되어 있죠. 자, 그러면 태권이란 말은 최홍희 장군께서 이승만 대통령이 택견이구만 라는 그 어문을 착상해서 그 당시에 옥편에도 없었던 발태, 밟을 태, 그 다음에 그 태자를 어렵게 최홍희 총재님께서 한학을 하셨기 때문에 그 글자를 발견해내서 태권이라고 명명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리고 무도의 last name, 무도라면 공수도, 합기도, 도자는 사람 이름을 말하면 성입니다. Last name. 그 다음에 공수, 태권, 당수, 이거는 first name, 사람 이름이 되겠죠. 그래서 태권에다가 last name 도자를 붙여서 태권도란 말을 1955년 4월 11일 날 학계, 정계, 재계의 유명한 분들을 모시고 명칭 제정위원회를 소집해서 태권도란 말을 어렵게 승인받게 됩니다. 그러나 이 또한 창시하는 과정에서 대통령의 재가가 있어야 된다고 판단한 결과 당시에 정치계에 큰 힘을 발휘하고 있었던 최홍희 장군은 이승만 대통령한테 재가를 올려서 이승만 대통령이 직접 태권도라고 한문으로 하사하게 됩니다.
일부
그 태권도란 말을 하사받은 최홍희 장군은 그 이후로 정부대에 자기가 장병들에게 인사하는 방법을 방금 우리 월남 교관단께서 하셨는데 29사단에서 시작이 됐습니다. 격려법을 태권이라고 바꾸었습니다. 그때부터 태권도는 군대에서부터 출발했다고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죠. 이제 다시 제가 거슬러 올라가가지고 저 택자의 그 한글을 말씀을 드리자면은 우리가 읽는 그대로 말하자면 태권도가 됩니다. 태권. 그러나 발음상 태권이라고 그 당시에 격리하는 것을 듣고 기자분이 한자는 찾지 못하고 해서 부득이하게 저렇게 태권의 화랑도, 그 다음에 옆에는 최홍희 장군이 연구 발표라고 보도를 낸 것입니다. 조금 전에 제가 이승만 대통령께서 태권도라고 한자를 내려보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후에 최홍희 장군이 국기 태권도라는 말을 사용했습니다. 여기에 계신 우리 taekwondo 하신 우리 최재천 총장님도 계시고 많이 계시지만은 국기 태권도라는 말을 최초에 사용하신 분은 최홍희 장군입니다. 이 또한 제가 말하는 게 아니고 당시에 보도 자료가 있습니다. 오늘은 시간 관계상 사진을 제가 짧게 준비했기 때문에 그 보도 자료는 나중에 taekwondo 백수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진은 taekwondo 역사에 아주 정말 중요한 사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1959년 3월 최홍희 장군은 국군 taekwondo 시범단을 조성을 해가지고 대한민국 최초로 국군 taekwondo 시범단이라고 명명하고 21명을 선발해서 군 수송기, 군 전용기를 타고 대만과 베트남을 시범을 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해외에 최초로 태권도라는 이름으로 시범을 나가게 된 계기가 됩니다. 1959년 3월입니다. 그 밑에는 고디엠 월남 대통령께서 1957년도에 한국에 와가지고 태권도를 보고 우리나라에도 와가지고 월남에 와서 태권도를 좀 가르쳐달라고 부탁을 했답니다. 그리고 59년도 3월 달에 국군 taekwondo 시범단이 공식적으로 월남에 파견하게 됩니다. 이 사진은 가운데 우종림 장군이시고 우측에 남태희 선생님이 계시고 그 옆에 최홍희 장군이 있죠. 당시 국군 taekwondo 시범단 죄송합니다. 전용기 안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그 밑에는 제가 지금 이제 말씀드리고자 하는 오늘 이 자리의 주인공이신 taekwondo 월남 파월 교관단의 과정에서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왜냐하면 월남이라는 나라가 전쟁이 시작이 되면서 사실은 월남 taekwondo 파견 사범은 백준기 당시 저는 소령을 알고 있습니다. 백준기 선생님께서 1962년도에 처음 월남에 파견되었습니다. 그래서 백준기 선생님과 제가 알기로 한 5번 정도 되는데 그분께서 62년도에 월남에 들어가셔서 처음 태권도를 가르치셨고 그 다음 1964년도에 예, 저 기념패가 아주 중요한 어떻게 보면 증거물이 되겠죠. 1964년도에 비둘기 부대가 월남 taekwondo 교관단 일진으로 참가하게 됩니다. 오늘 오신 1967년도 맹호부대 교관단은 taekwondo 교관단 일진이 아닙니다. 네. taekwondo 교관단의 일진은 1964년 공식적으로 정부에서 보내가지고 비둘기 부대를 이슈해서 일진이 됩니다. 지금 현재 저 자료가 그 taekwondo 교관단의 역사를 증명해주는 그런 자료가 되겠습니다. taekwondo 교관단 단장 소령해가지고 비둘기 부대 64년부터 65년까지를 기념하는 기념패입니다. 그 다음 주월 taekwondo 교관단 66년 10월부터 67년까지의 기념하는 기념패. 그 다음 이것은 최명신 주월 사령관은 초대 대한태수도협회 회장을 역임하셨습니다. 태권도란 말이 탄생하고 난 이후에 공수도를 고집한 일부 관장님께서 대한태수도를 창립을 했는데 그 해가 1961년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최명신 사령관께서 월남의 사령관으로 파견되면서 월남 taekwondo 교관단이 1973년 철군할 때까지 그 역사가 이루어집니다. 그게 참여한 부대 마크입니다. 왼쪽에 맹호부대. 오늘 여기 자리에 계신 그 주인공의 맹호부대 마크가 저기 있죠. 그 다음에 백마부대를 해서 십자선 부대를 해서 저렇게 부대 마크를 정부를 집어넣은 기념패가 되겠습니다. 참고로 저 기념패는 현재 평양의 taekwondo 성지관에 있습니다. 제가 2002년도에 최홍희 장군 유품을 평양으로 보내던 중에 2018년도 taekwondo 성지관에 있는 저 자료를 아쉽게도 사진만 찍어오고 지금 현재는 남북 taekwondo 유네스코 등록을 위한 행사를 하게 되면은 자료들은 물론 전부는 아니겠지만은 평양 성지관에 현재 전시가 되어 있고 보관이 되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태권도에 관련된
네, 마지막으로 저 사진, 정치와 태권도는 시작부터 복잡하고 힘들고 이상한 관계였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의 5.16 이전과 이후의 사진들이 저기에 있습니다. 최홍희 장군, 그 다음에 채명신 사령관, 그리고 5.16 혁명 이전과 이후의 저 사진들은 태권도가 왜 정치하고 관계가 깊었는지 그에 관련해서는 제가 오늘 이 자리에서 다 설명을 못 해드리고 나중에 시간이 되면은 taekwondo 백서에 다 남겨놓도록 그렇게 준비를 하겠습니다.
몇 분 분량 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두 개의 동영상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는 최홍희 장군의 제가 97년도에 taekwondo 역사에 관련해서 3시간 동안 녹취를 한 자료입니다. 동영상 요 두 가지 동영상을 보여드리고 끝으로 태권도 파월 태권도 교관단 역사와 태권도 역사에 관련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